헌법으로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하지만 우리는 섬이 아닌 섬나라처럼 살면서 대대로 후손의 대물림을 해왔습니다. 대륙 물류 혁명이 절박한 이 순간에도 무인산업 로봇이 경이롭게 모든 직업 영역에 침투하며 치열한 경쟁을 재촉하는 이 격동기에 우리는 언제까지 동족 상잔의 희생과 소모를 감당해야 하는지 망연 탄식만 해오던 가운데 한반도의 무력 대결과 긴장을 악용하는 미국의 군수사업 욕망과 일본의 군사력 증강 명분에서 그들은 끊임없는 기회적 반사이익을 챙겨왔습니다. 펜싱 경기에서 총을 잡은 격인 불평등 핵무장 또한 핵 보유국들의 특권기금으로 폐기국가에 보상해야 마땅할 뿐더러 조국 평화 열망에 가히 죽음까지 각오한 최재영 열사가 다른 접견대기자를 함께 기록한 사회 정화 공익 목적의 몰카를 우리가 감사히 표창해 주어야 선진국인데 당치 않는 고통을 주고 있으니 내가 왜 이런 나라의 국민으로 사는지 비통스럽습니다.